진짜 뭐라 해야 되지? 진짜 몽골의 몽골 향기 나는 사람인 것 같아. 이분이 진짜.
넷플릭스 피지컬 아시아 몽골 팀이 나왔죠?
피지컬 아시아.
그거 리액션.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나 안 봤어. 피지컬 100은 봤는데 피지컬 아시아는 진짜 아예 안 봤어.
응. 아예 안 봤어? 합니다.
이거 한국이 기획한 거지, 이거.
한국이 기획한 겁니다.
되게 잘 만든다. 딱 봤을 때 엄청 재밌어 보여, 엄청. 나 김동현 되게 좋아하거든. 김동현 유튜브 되게 많이 봐, 나.
아, 이분 브이로그?
김동현 선수님 그 뭐지, 태국 가서 고석현 선수님이랑 뭐 등등 스파링도 하고 하는 거 되게 재밌더라고. 아, 그리고 요번에 그 아이언맨이라고 철인 3종 경기를 나갔어.
어? 김동현 님이?
김동현 선수님이 수영 몇 킬로 했지? 수영 몇 킬로에, 뭐 자전거 몇 킬로에, 몇 킬로인데 한 12시간인가 13시간인가. 그러니까 쉬긴 쉬지. 근데 계속 쭉 그냥 운동을 쭉 하는 거야. 나 그거 보고 와, 진짜 힘들어 보이더라.
나이가 그래도 지금 거의 40 중후반 아니셔?
근데 나 그거 보고
오, 나,
나도 나가보고 싶다.
잘 되면 혹시 알아?
응.
멤버나 게스트로.
어,
연관이 있어. 우리가 체육 쪽이잖아.
어, 그렇지.
우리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야?
완전 체육적이지, 우리. 이렇게 가봅시다.
그러니까,
나이에 비해 진짜 추성훈이랑.
이게 진짜 실용 근육인 거잖아.
어, 그니까. 나도 이렇게 되고 싶어. 어, 몽골 나오네.
좋다.
반갑다. 아, 근데 몸 보면 몽골에 이런 몸이 되게 많아. 약간.
약간 육식 위주의 식단이라 그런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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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엄청 기름진 걸 많이 먹거든. <laughs> 그래서 엄청 그 고기 기름진 걸 되게 많이 먹어가지고 이런 체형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음,
좀 어렸을 때는 좀 마른 애들 몇 명 있긴 했는데 어른들 보면 이런 몸이 제일 많아.
음. 어,
힘 좋은 몸이라고 해야 되나? 그 축제 같은 것도 할 때 이게 씨름 복장이거든.
어,
나담 축제라는 게 있는데 되게 큰 3일 동안 열리는 내 생일이야. 어쨌든 이런 복장 입고 씨름하지.
음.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진짜 몽골의 몽골 향기 나는 사람인 것 같아. 이분이 진짜 딱 몽골인 하면 떠오르는 얼굴이랑 체형인 것 같은데 지금 이 포즈가 약간 세레모니?
아, 어. 아, 우승하면은?
근데 보여줄까?
씨름 같은 거?
이거 약간 좀 어색하긴 한데 뭐 약간 이런 느낌?
뭔 세레모니? 씨름 같은 거 하면은?
어, 씨름 같은 거 이제 하다가 딱 이긴 세레모니 하는 거지.
아, 진짜?
등장할 때나 그런 느낌?
음.
뭐 독수리를 나타내는 건가?
아.
모르겠다.
왜냐면은 그 몽골에 가면 막 독수리 체험 이런 거 있잖아.
응. 어, 어.
뭔가 친한 느낌? 독수리랑? 그치?
그리고 이건 아빠한테 듣긴 했는데 독수리를 키우고 독수리랑 되게 좀 친하게 지낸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사람들은 또 카자흐 사람, 카자흐 그쪽 계열 분들이 많대.
어. 아,
내가 그거 딴 건 모르겠는데 한드수렌?
어.
이게 한글로 발음 표기가 다 발음을 좀 표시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 돌건 앵흐바트가 좀 원어민 발음으로 내가 해보자면 돌궁 앵흐바트?
어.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틀리스도 있어.
아.
근데 내가 이것만 보고 감이 안 잡혀.
아. 그 뭐 차라리 몽골어로 봐야.
아, 그렇지, 그거는.
그치, 그치. 재밌다, 근데.
나 여거 옷 입고 있는 거 사진 있는데.
전통 의상이야?
어, 렌이랑 보내줄까?
어, 어, 보내줘.
알았어.
진짜 보내줘.
보내줄게.
첨부해야겠다.
진짜 이 부흐를 이거를 학생 때 쉬는 시간에 뒤에서 남자들끼리 해.
예. 부흐라 그래? 어, 어.
시멘트 바닥에.
어, 진짜? 어.
아파 엄청. 나도 했지.
우리나라에서는 좀 장난식으로 하잖아.
음, 음.
그런 게 아니라 막 찐텐으로 하는 거야.
아, 찐텐보다는 그러니까 찐으로 하기도 하지.
어.
근데 그게 장난이야.
그러다 싸움으로 번지는 거.
아, 거의 없었던 것 같아.
아, 진짜? 어.
내가 엄청 어렸을 때도 아빠랑 아빠 친구랑 아빠 친구 아들이랑 같이 보잖아.
어.
걔네들이랑도 한판 한판 하고 <laughs> 진짜 아들이랑 한판 하고 엄청 대중적이야 이게 이 씨름 자체가.
<laughs> 아들이랑 아빠랑? 아, 어. 아. 이거,
일본인 친구한테 들었는데 일본의 스모 챔피언이 몽골 사람이라고 했나?
아, 진짜? 어.
그냥 옛날에 들은 거라 가지고 한 몇 년 전에 지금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고 일본인한테 들었을 때.
어. 어.
근데 나는 약간 저런 체형도 아니고 난 약간 마른 몸매잖아. 몽골인의 유전자 영향을 많이 안 받았나?
너도 근데 진짜 많이 먹어. 그거에 비해서 내가 보기에는. 어, 왜냐면 기본 밥도 두세 그릇씩 먹잖아.
어, 뭐 그렇지.
그렇지? 어, 진짜 많이 먹는다. 근데 살이 안 찐다? 어.
나도 몽골 가면 나 몽골 갔을 때 최고 몸무게였어. 근데 그때는 심지어 학생이었거든.
어. 어. 오.
중3, 고1 키는 완전 똑같고 거기는 그 식습관 자체가 다르니까. 나도 몽골 살았으면 이렇게 됐을 수도.
근데 너가 군것질을 안 하니까 너가 과자를 안 먹잖아. 뭐 그런 거. 음료도 잘 안 마시고. 176, 100? 와.
어, 뭐야?
여자 100? 어.
여자가 100, 176에다가?
그러게. 어. 뭐 하시는 분이지? 유도?
어, 대박이다.
음.
유도하시는 분 같아. 그런 느낌이 아니던데?
100kg까지 안 보여. 어, 100kg가 안 보여.
어, 아예 그렇게 안 보여.
근육인가? 아, 근데 너도 유도를 취미로 하잖아.
아, 그렇지. 나도 유도 좋아하지.
유도랑 좀 친해? 그런 게 아니, 유도랑 좀 뭔가 몽골이랑 친한가?
아, 유도가, 그러니까 유도류 레슬링이나 씨름 같은 게 몽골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음. 너는 유도를 어떻게 하게 된 거야? 그냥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잠깐 했었거든. 그냥 배우러 갔다가 대학교 와서 유도 동아리 있는 거 보고 재밌겠다 해가지고 그냥 꾸준히 다니고 있지.
어,
재밌어, 그리고 실제로 되게.
어. 뭐 여기 유튜브에도 올라가 있잖아. 너 유도하는 거. 어, 어, 어.
근데 내가 당하고 있는 거지, 근데. 다음번에는 일본인이랑 유도 한 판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몽골인에게는 징기스칸의 피가 흐르고 있어요. 나 진짜 이 말 진짜 많이 들었어. 몽골에서 살면서.
아, 근데 이거는,
아니야, 너는 징기스칸의 피가 흐르고 있어서 잘할 수 있어. 라고 대답이 돌아오더라고.
아, 진짜 이게 그냥 하나의 표현처럼, 어.
되게 몽골도 서커스가 잘 돼 있던데, 엄청?
근데 그런 이미지가 있어. 뭐. 왜냐면은 그게 몽골이 이렇게 문화가 있잖아.
음.
돌아다니면서 어떤 엔터테인먼트도 분명 같이 발전했을 텐데, 이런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나 몽골에서 서커스 봤었어.
어때?
와, 좀 뭔가 다칠 것 같은데 안 다치고 엄청 신기해. 그냥 오토바이로 계속 돌고, 그러니까 원 안에 오토바이가 되게 여러 대 있거든?
어, 음.
다 원 안에 360도 돌아, 그냥 계속.
보통 자전거로 하지 않아? 오토바이로 해? 어.
오토바이도 하고, 뭐, 날라다니고, 뭐.
어.
그리고 호랑이랑도 사진 찍었어. 아, 너무 무서웠어, 근데. 진짜 내가 여기 앉아있고, 일어서 있고, 호랑이가 앉아있거든.
어. 사고 나면 어떡해.
몰라. 그냥 가만히 잘 앉아 있더라. 그래서 사진 찍었어. 이렇게 쫄아가지고 이렇게. 아, 그 사진은 근데 어디 간지 모르겠다. 그죠?
규모가 장난 아닌데? 무슨 브로드웨이 쇼 같은데?
아, 그 여기 몽골 이분은 아, 여긴 몽골인가 아닌가 잘 모르겠는데 댓글을 봤었어.
극장?
이분이 속해 있는 서커스가 자체가 엄청 유명한 서커스 그거래.
아, 진짜?
이 장면이 야, 붙어버려 이랬잖아. 근데 여성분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잖아.
어, 어,
이게 틀어잡기라고 유도에서 잡는 법이 여러 가지 중 하나 있는데 틀어잡기라고 상대 썰미라고 해야 되나? 여기 잡는 게 바로 나오네.
어, 아, 음.
그냥 잡는 기술 중 하나야. 그러니까 잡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기술 들어가야 되는데 잡기 싸움이라고 하지 이제.
우리가 체육과니까 나도 유도 수업을 같이 들었잖아, 너네랑.
응. 음, 음, 어,
어우, 난 몇 번 하니까 골이 너무 흔들려서 못하고 골이 좀 오래 하면 그 골 흔들리는 게 없어지나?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골이 너무 흔들려. 그날 그냥 다른 수업 못 들어. <laughs> 골 흔들려가지고.
아, 넘어가고 그럼 매치기
매치기. 난 또 시우랑 했으니까 이렇게 좀 팍 하는 게 있잖아.
어, 형이랑도 유도 재밌었지, 유도.
골이 너무 흔들려가지고. 아. 음.
근데 아시아 말고 유럽까지, 서양까지 포함하면 서양이 다 이겨서 그래.
어.
그 잘한 종목이 따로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역도 선수 중에 흑인, 백인 없거든.
음. 유도도 좀 약한 것 같은데? 유도.
아, 유도도 약하지.
그치.
아, 끝났네.
어.
아, 근데 진짜 재밌겠다. 바로 이어 보고 싶어. 약간 잘 만들었네. 이렇게만 뭐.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았어.
아, 근데 2화도 한번 리뷰 한번 해야겠다.
음.
엄청 재밌네. 짧게 뭐 리뷰하긴 했지만 재밌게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